안녕하세요. 오솔길부엌입니다. 오늘은 풍미 가득한 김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선물 세트 안에 25g씩 10봉지가 들어있어요. 식사 직전에 개봉하시면 바삭하게 드실 수 있어요. 여름철 습도가 높아 금방 눅눅해져요. 봉지에 구멍을 내고 가로 세로 접은 다음 가위로 점선을 따라 자르고 밀폐 용기에 빨리 넣고 닫아주세요. 습도 높은 요즘 바삭바삭한 김도 금세 습도를 빨아들여서 눅눅해지는데 꼭 드시기 직전에 개봉하세요. 국수 삶기 위해 냄비에 물을 끓이고 설탕 1스푼, 고추장 1스푼, 초고추장 2스푼, 참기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김 선물세트 대량 주문, 사전 예약 시 대폭 할인, 링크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냄비에 물이 펄펄 끓어오를 때 국수를 펴서 넣고 삶아준 뒤 찬물에 헹궈주세요. 물이 빠지면 소스를 적당히 넣고 비벼주시면 돼요. 해농 오롯이 재래김과 비빔국수로 간단하게 저녁을 먹었어요. 그릇에 덜어서 소스 넣고 비벼볼게요. 기호에 따라 소스는 가감하세요. 고소한 참깨 솔솔 마지막에 뿌리고 김과 드셔보세요. 국수의 매운맛도 잡아주고 비빔면 맛이 배가 됩니다. 주말에는 아들에게 해줘야겠어요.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 김은 해농 오롯이 재래김입니다.